마음의 평안이 행복이다. 마음이 불편하면 행복할 수 없다. 재물이 많아도 권력이 있어도 명예가 있어도 갈등하고 마음이 불편하면 행복할 수 없다. 마음이 편안해야 한다. 물이 흘러가면서 거침없이 흘러가기도 하고 바위에 부딪혀 맴돌기도 하며 벼랑에 떨어져 흐르기도 하고 때로는 구렁에 갇혀 머뭇거리며 산에 가로막혀 돌아가기도 한다. 바위가 없다면, 벼랑이 없다면, 구렁이 없다면 물은 거침없이 흘러갈 수 있다. 그러나 그러지를 못한다. 그렇다고 물이 멈춰 선 적은 없다. 바위가 있다고, 벼랑이 있다고, 구렁이 있다고, 갈 길을 가지 못한다고 불평하고 갈등하지 않는다. 자연스러운 것이기 때문이다. 그러기에 물은 흘러갈 뿐이고 자신이 갈 곳으로 갈 뿐이다. 삶도 마찬가지다. 고통 속에서 괴로울 때가 있고 좌절할 때가 있으며 힘들고 소외될 때가 있고 욕을 먹고 멸시와 수모와 창피를 당할 때가 있다. 또 때로는 오해를 받고 억울함을 당하고 분하고 그리고 버림받을 때도 있다. 그러나 물이 흘러가듯 가면 된다. 그것이 삶이다. 바위가 있으면 돌아가면 되고 벼랑이 있으면 잠시 떨어졌다 가면 되며 구렁이 있으면 머물다 가면 되고 산이 있으면 돌아서 가면 된다. 물이 흘러가듯 가면 된다. 갈등하고 힘들어하면 안 된다. 오해받을 수밖에 없기에 오해받고 멸시받을 수밖에 없기에 멸시받으며 버림받을 수밖에 없기에 버림받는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을 그러지 않으려 하기에 고통이 되고 아픔이 되며 갈등이 된다. 바위가 있는 것이, 벼랑이나 구렁이 있는 것이, 산이 가로막혀 있는 것이 자연스러운 것처럼 나를 힘들게 하는 요인들이 있는 것이, 방해하는 요인들이 있는 것이 다 자연스러운 것이다. 왜 내가 가는 길에 있느냐고 불평할 수 없고 힘들게 하느냐고 얘기할 수 없다. 내가 가는 것도 상대가 거기에 있는 것도 다 자연스러운 것인데 멈춰 서면 되고 맴돌아가면 된다. 갈등해서는 안 된다. 마음이 평안해야 한다. 어쩌면 반대로 흘러오는 물이 가만히 서 있는 바위에 장애가 될 수 있고 벼랑이나 구렁에도 장애가 될 수 있듯이 마찬가지로 나 자신도 내게 장애로 생각되는 사람들에 대해 장애가 될 수 있고 힘들게 하는 요인이 될 수 있으며 실패하게 하는 요인이 될 수 있다. 그런 것을 내 입장에서 내 기준으로만 생각하고 갈등해선 안 된다. 자연스러운 것임을 깨닫지 못하면 물은 멈춰서야 하고 우리는 갈등하고 힘들어할 수밖에 없다. 바위에 부딪힌 물이 맴돌아 다시 흐르듯, 구렁에 빠진 물이 머물다 다시 흐르듯, 오해도 멸시도 버림받음도 다 그런 것이면 되고 벼랑에 떨어진 물이 잠시 아픔을 안고 다시 흐르듯, 산에 가로막힌 물이 힘들지만 모롱이를 돌아 다시 흐르듯 실패도 좌절도 그런 것이면 된다. 갈등해서는 안 된다. 그렇다고 해서 모든 것을 운명에 맡기고 가만히 있으면 된다는 얘기는 아니다.
중요한 것은 갈 길을 간다. 물이 멈춰선 적이 없듯이 삶도 마찬가지다. 끝까지 가야 한다. 멈춰서서는 안 되고 가고자 하는 곳까지, 목적지까지 끝까지 가야 한다. 갈등해서는 안 된다. 마음의 평안이 행복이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